인생의 면류관 은총 배미연. 주름진 얼굴이라고 주눅들지 마시고 활짝 핀 꽃처럼 더욱더 자신을 축복하세요. 수고로운 인생길, 고달픈 인생길을 땀 흘리며 열심히 살아온 결과의 얼굴주름입니다. 쉽지 않았을 인생살이에 누군들 힘들지 않은 삶이었을까요? 아팠을 때에도 자신의 몸을 치유하고 위로하며 극복해온 결과의 얼굴주름입니다. 이제는 자신을 돌보고 자신에게 격려의 말을 해주세요. 그리고 칭찬도 해주세요. 늙어가는 인생길, 아름다운 단풍처럼, 서산의 석양처럼 붉은 믿음의 꽃을 피우세요. 향기를 주는 꽃들처럼, 꽃씨를 맺는 계절처럼 더욱더 멋진 인생의 면류관 길은 믿음입니다. 믿음입니다.